2024년 하반기 소띠에게는 끈기와 노력으로 쌓아온 것들이 빛을 발할 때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달려온 소띠에게는 이 시기가 그 결과를 결실로 맺을 때이며, 특히 재물과 인간관계에서 안정과 성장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그럼 소띠에게 2024년 하반기에 어떤 변화와 기회가 다가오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재물운. 2024년 하반기는 소띠에게 재물적인 안정과 성취가 강조되는 시기입니다. 소띠는 본래 끈기 있고 성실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성향이 있어 이번 하반기에는 그동안의 노력이 금전적으로 보상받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9월부터 10월에 이르는 시기에는 재물의 흐름이 매우 강해져 예상치 못했던 재정적 기회와 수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기간에는 기존의 사업이나 직장에서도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금전적인 면에서 그동안의 투자나 노력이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큽니다. 계획했던 투자가 성공하거나 새로운 사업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마음을 열고 모든 제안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다만 소띠는 신중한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때로는 그 신중함이 지나치게 소극적인 행동을 부를 수 있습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을 때일수록 기회가 보이면 과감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달에는 안정적인 투자와 새로운 시도 사이에서 균형 잡힌 선택을 하는 것이 재물의 상승을 가져다줄 열쇠입니다. 인간관계와 귀인운. 하반기에는 소띠가 그동안 쌓아온 인간관계 속에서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띠는 평소에 사람들과 조화롭게 지내고 신뢰를 얻는 능력이 있어 주변에서 많은 도움과 지지를 얻는 편입니다. 이번 하반기에는 뜻밖의 조언과 협력의 기회가 다가올 수 있는데 이는 단순한 인간관계를 넘어 당신의 재물과 직업적인 성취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특히 11월과 12월에는 주변에서 당신을 돕는 사람이 나타나거나 귀인의 조언으로 인해 금전적 또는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주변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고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며 그 속에서 귀인과의 인연이 더욱 강하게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자기 성장과 목표 달성. 2024년 하반기는 소띠가 자신의 목표와 꿈을 구체적으로 이루어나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계획이나 희망사항을 이번 하반기에 행동으로 옮길 때 큰 진전과 성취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소띠는 원래 꾸준한 노력을 통해 성과를 얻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 시기는 새로운 시도보다는 이미 하고 있는 일들을 더 견고하게 다지고 성장시켜 나가는 것이 큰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또한 하반기에는 자신의 내면적 성장에도 집중해보세요. 그동안 목표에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삶의 균형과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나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으며 그로 인해 더 큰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길 것입니다.
총운 2024년 하반기는 소띠에게 안정과 성장의 기운이 두드러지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일하고 성실하게 노력해온 만큼 이번 하반기는 그 노력의 결과가 재물운과 인간관계 그리고 자기 성취로 나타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모든 일에 긍정적인 마음으로 도전하고 균형 잡힌 태도로 임하는 것입니다. 소띠는 자신의 능력과 성실함을 믿고 나아갈 때 그 성취의 폭이 커집니다. 하반기의 재물운과 주변 사람들의 도움 속에서 새로운 목표와 방향을 확신하고 나아가세요. 당신의 삶에 풍요와 안정이 찾아올 것이며 이는 더욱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한 디딤돌이 되어줄 것입니다.